거미줄. 사람이 안 지나다니나? 거미줄이 얼굴에 계속 걸려요. 아, 내가 웬일로 사고를 안 치나 했다. 아, 엉덩이로 깔고 앉았어. 안 돼. 5종류가 들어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다섯. 이게 우리술 타투 부분 대상 수상한 거래요. 페어 갔다가 지난번에 얼마에 샀더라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.
장작 아까 진짜 쉽게 들고 오지 않았나요? 옛날에는 무거워가지고 끌고 왔는데 팔에 힘이 세졌나 봐요. 전완근. <laughs> 뭐야? 팔 왜 이렇게 갈라졌어? 오늘의 첫 번째 안주. 밥. 대구막창. 짠. 내돈내산. <laughs> 제가 옛날에 아는 사람이 대구에 살아가지고 대구에도 몇 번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 대구막창을 처음 먹었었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꼭 한번 다시 먹어보고 싶었어요. 바람이 엄청 부는걸? 앞에를 막아야 되나? 다 익었습니다. 소스가 맛있다. 소스가 짜지도 않고 괜찮아요. 둘 중에 뭘 마셔볼까요? 감천으로 가겠습니다. 엄청 깔끔하다. 정제수, 쌀, 누룩, 효모. 너무 아깝다. 두 번 먹었는데 반 없어졌어. 바람이 왜 이렇게 심하지? 아까 안 그랬는데. 아, 벌. 안 돼. 아, 얘가 내 막창 엄청 열심히 먹고 있어. 헐, 갖고 갔어. 뜯어서 갖고 갔어. 개미가 밥을 옮기는 건 봤어도 벌이 내가 먹던 거를 뜯어서 갖고 가는 건 처음 봐요. 아, 한 번 오더니 계속 오네. 환장하겠네. 무서워서 쫓아내질 못하겠어. 쏘일까 봐.
해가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어가지고 눈이 너무 부셔서 자리를 이쪽으로 옮겼어요. 볼빨간 막걸리. 아까 그게 더 맛있다. 국수가 지퍼팩에 다 안 들어가서 반으로 쪼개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온 거예요. 빨리 헹구고 와야겠다. 아주 빠르게 헹궈주고 왔고 간장국수 할 겁니다. 이건 집에서 만들어 온 소스예요. 마늘, 간장, 참기름, 설탕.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마늘에 간장에 설탕인데 거기에 참기름까지. 생각보다 양이 많은걸? 진짜 맛있어. 냄새가 별론걸? 날씨 좋다. 어제까지 비가 엄청 와서 오늘도 비 소식이 있긴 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천막 쳐져 있는 데를 예약을 한 거거든요. 혹시 몰라가지고. 근데 다행히 비는 안 옵니다.
오늘은 장갑도 있지롱. 전날 비가 와가지고 장작이 축한가 봐요. 습해. 수증기가 계속 나. 수증기.
신상 화롯대 좀 써보겠다고 장작했다가 눈이 없어지는 줄 알았네. 눈이 너무 매워가지고. 계속 요즘 비가 내렸잖아요. 장작이 너무 젖었어. 습했어. 그림자다. 아까 이 술이 냄새가 너무 별로여가지고 도저히 못 먹겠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매점에서 사왔습니다. 마지막 안주와 함께 다 됐다. 완성. 아, 오늘 술 또 먹을지 모르고 컵도 안 갖고 왔는데 술 나발로 안 먹기로 했거든요. 그래도 어쩔 수 없다. 컵이 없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. 아니, 여기 다 막아놔서 얼굴은 안 보이는데 말소리가 <laughs> 들릴까봐 민망해서 작게 말하고 있어요. 바로 옆에 사이트에 사람들이 있어가지고. 오늘 갖고 온 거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. 아, 간장국수가 있었구나. 간장국수가 제일 맛있었습니다. 이거 막혀 있으니까 벌레도 안 들어와요. 좋다. 아까 앞에만 열어놨을 때는 벌레가 엄청 들어왔었거든요? 좋다. 아니, 최근에 이틀 동안 비가 엄청 오고 오늘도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여길로 예약을 한 거예요. 이 자리로. 이게 자리마다 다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. 아, 나발 불면 안 되는데. 오늘 진짜 술을 또 사서 먹을 생각이 원래 없었어가지고.
여기 사장님이 역대급 친절하시더라고요. 엄청. 아까 마카로 매점에 있는 거는 적고서 다 갖고 가고 나중에 이제 한꺼번에 결제하면 된다고 하셨고, 아까 삼각대를 부러뜨려가지고 엉덩이로 깔고 앉은 거예요. 다행히 오늘 제가 삼각대를 두 개를 갖고 와가지고 다행이에요. 계속 손으로 들고 찍을 뻔했어요. 아, 아까워. 진짜 빡학 소리 났네. 여기는 개수대랑 화장실이랑 샤워실이랑 다 따로따로 되어 있고 세면장도 다 따로 있어요. 네, 엄청 깨끗하더라고요. 화장실에서 향기가 나요. 그리고 화장실 휴지가 두꺼워요. 두꺼운 휴지 좋거든요. 여기에 있는 아까 고양이들은 다 중성화가 돼 있더라고요. 다 TNR이 되어 있었어요. 귀를 보니까. 그 사장님 인상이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내 사이트가 지금 차 있는데 그거 세 군데가 다 혼자 온 거예요. 솔캠. 요즘에 솔캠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좋아요, 진짜. 이거 있으니까 제가 이너만 쳤거든요, 텐트를. 겉에 걸 안 치고. 못 먹겠어, 이거는. 아까 감천 막걸리는 맛있던데. 이게 무슨 냄새지? 전전날 과음을 해가지고 오늘 되게 적게 먹으려고 미니어처들만 갖고 온 건데 막걸리 2개, 약주 2개 중에 막걸리 2개밖에 못 먹고 약주는 아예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 저녁 안주가 또 바지락 술찜이잖아요. 안 먹을 순 없죠. 맛있다. 자연의 소리다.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? 가지런히 줄 세우기. 아, 좋다.
아직 이만큼 남았거든요. 빨리 먹어야지. 좋다. 너무 좋다. 너무 좋습니다. 왜 이렇게 두꺼워진 거야? 아까 장작 너무 아깝다. 도저히 수증기가 너무 <laughs> 많이 올라오고 연기만 나가지고 눈이 매워서 못하겠더라고요. 그 화로 때는 그 전에 거는 장작이 4개밖에 안 들어와가지고 좀 답답했거든요. 너무 작아서 진짜 손바닥만 해가지고. 그러다가 우연히 광고 뜬 걸 봐가지고, 저는 광고가 다 캠핑 관련해서만 뜨더라고요. 희한해. 여기까지만 먹을 겁니다. 더 먹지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씻고 와야 되기 때문이죠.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조개무덤. 그래서 새벽에 그렇게 와서 울었어. 밥 달라고. 다 왔어. 다 왔어. 야, 너는 네가 울어서 나한테 울어? 그래. 어?
귀여워. 왜? 아까 밥 먹었잖아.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두부는 내 거야. 너무 아련하게 쳐다보는 거 아니니? 언니. 표정.